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은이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요란해요. 공작이 화려한 깃털을 자랑스럽게 펼치는 것처럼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지요. 하지만 때로는 조용한 노래이기도 해요. 부드럽지만 결코 약하지 않은 어느 저녁의 작은 합창처럼 말이에요. 사랑은 재미있어요. 먼지와 함께 자유롭게 뒹구는 미어캣과 같지요. 그런데 때로는 아주 진지해요. 힘들고 위험할 때 서로를 지켜주는 것이랍니다. 사랑은 용감해요. 처음으로 세상을 탐험하기 위해 디딘 새끼곰의 첫 걸음처럼 말이지요. 하지만 또 사랑은 새롭고 다른 내일이 와도 안전하다고 안아주는 엄마의 위로이기도 하답니다. 사랑은 강렬해요. 야생의 호랑이가 가진 힘과 열정처럼 말이에요. 그러나 사랑은 또한 온화하고 부드러운 순간들로 가득 차 있어요. 사랑은 아름다워요. 바우어새가 짝을 위해 열심히 지은 안식처처럼 말이지요. 그런데 사랑의 그 아름다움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요. 화려한 춤이나 잊혀지지 않는 노래로, 또 다정한 얼굴로 나타나지요. 사랑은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비록 덧없는 것일지라도 모두의 기억과 미소, 이야기 속에서 살아가곤 해요. 사랑은 잘 익은 열매를 찾아내는 오랑우탄처럼 대담하고 강인하답니다. 그러나 사랑은 또한 누군가가 필요로 할 때 건네는 부드러운 보살핌이기도 해요.
사랑은 함께하는 것이에요. 고래가 큰 무리를 지어 서로의 옆에서 헤엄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생각하고 여행하고 자유를 느끼는 순간을 주는 것. 그것 또한 사랑이랍니다. 사랑은 날쌔고 빠릅니다. 긴 숲을 위로 뛰어오르는 토끼처럼 말이죠. 하지만 때로는 아무런 것도 바라지 않고 누군가를 위해 길고 느린 시간을 쓰는 것이기도 해요. 사랑은 힘이 세요. 사랑을 하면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사랑이랍니다. 이야기 끝. 오늘은 사랑은 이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